안녕하세요. 아이플레이 대장입니다. 네, 히라가나 가타카나 같이 재미있게 <laughs> 잘 익혀주셨으니까 이제는 본격적으로 게임 얘기를 좀 많이 해볼까 합니다. 제가 어, 저희 아이플레이 공식 카페에서도 그리고 아이플레이 트위터에서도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많이 질문을 드렸었는데, 이제 히라가나도 익혔고 가타카나도 익혔으니까 기본 준비는 된 상태고 이제 그 다음에 무엇을 좀 해볼까요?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, 생각보다 다양한 의견을 주셨었고요. 그 중에서 어쨌든 아이플레이 게임을 가지고 이제 뭔가 해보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의견을 많이 주셔서 저희 게임으로 어, 이제 뭔가를 해보려고 합니다. 그리고 그 시작은 지금 음악이 나오고 있는데 잘 들리시나요? 네, 구원의 반 재림조. 저희가 출시했던 구원의 반 재림조의 사운드 트랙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. 일본어로는 코노 키즈나라고 하죠. 네, 코노 키즈나라는 게임이고, 어, 한국어로 해석을 하자면 음, 뭐 영원한, 영원한 인연, 그러니까 쿠온노라는 부분, 구원이라는 게 이렇게 끊임없이 이어지는 그런 단어라고 보시면 되고요. 음, 그리고 그 키즈나, 키즈나라는 글자가 이제 반, 반이라는 글자인데요. 이게 그냥 반이라고 읽으니까 어, 무슨 뜻이지? 라고 하실 수 있지만 일본어에서 반, 이제 키즈나는 인연이란 뜻이거든요. 그러면 이제 합해보면 구원의 반이라는 단어는 이제 영원한 인연, 뭐 돌고 돌아서 끊어지지 않는 끊임없이 이어지는 인연, 뭐 이런 뜻입니다. 어, 실제 게임을 한번 켜보면 짜잔, 아이패드로, 아이패드로 저희 게임을 한번 켜봤습니다. 구원의 반이라고 해놓고 그 밑에 인연의 굴레라고 부제를 달아놨거든요. 이게 일본 원작에는 없던, 없던 부제인데 한국어로 번역을 하면서 아, 구원의 반이라는 이 글자를 어떻게 하면 가장 설명하기 좋을까라고 생각을 했을 때 고민 끝에 내린 결론이 이 인연의 굴레라는 글자였습니다. 보이시나요? 인연의 굴레. 네. 뭔가 이제 영원한 인연 이렇게 하면 느낌이 좀 소위 말하는 맛이 좀 덜 살고, 음, 제일 이 느낌을 잘 전달할 수 있는 게 뭘까를 고민했는데 결론이 인연의 굴레였습니다.
구원의 반 재림조, 네, 구원의 반 재림조 인연의 굴레, 일본어로 쿠노 키즈나. 이 게임은 이제 천구백구십팔 년에 제일 처음 발매되었습니다. 네, 당시에 발매될 때는 드림캐스트라고 하는 콘솔 게임용으로 발매가 됐었고요. 어, 발매된 이후에 몇 번 이제 리메이크도 되고 재발매도 되었었죠. 네, 그리고 드디어 이천십육 년, 이천십육 년에 아이플레이가 스마트폰으로 구글 플레이 앱스토어로 정식 출시를 했습니다. 뭐, 이 게임에는 일본의 역사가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. 여기에 나오는 그 일본의 네 가지 배경, 네 가지 시대, 네, 천구백구십 년대의 현대, 그리고 헤이안 시대, 에도 시대, 그리고 막부 말, 이 네 가지들은, 어, 굉장히 또 재미있는 시대들입니다. 시대 그 자체의 이야기거리와 이슈가 굉장히 많아서, 어, 소위 말하는 일본의 잃어버린 십 년이라고 불리는, 네, 천구백구십 년대가 일단 있고, 그리고, 음, 일본 역사상 가장 많은 그 귀신 이야기와 미신, 뭐 여러 가지 그, 그런 전설들이 이렇게 있었던 시대가 헤이안 시대인데, 이제 그 시대가 또 나오고, 그리고, 어, 그 에도 시대 중에서도 가장 경제적으로 활발했던 시대, 겐로쿠 시대, 그러니까 오 대 쇼군인 도쿠가와 츠나요시가 이제 통치하던 겐로쿠 시대가 나오고, 그리고 이제 그 격동의 이제 막부 말, 막부 말의 시대가 있는 거죠. 그래서 사실 구원의 반이라는 게임과 관계없이 이 각각의 시대들 이야기만 해도 상당히 이야기거리가 많은 그런, 그런 시대들입니다. 구원의 반의 시작은 구십 년대죠. 구십 년대. 구십 년대만 이야기해도 사실은 한, 한 달 정도는 이야기 <laughs> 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. 음, 다음 방송에서는 이 구원의 반의 테마 중에서 구십 년대의 이야기를 가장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일단 구십 년대 자체가 굉장히 재밌는 콘텐츠가 많은 시대죠. 여러분이 알고 있는 뭐 무수히 많은 애니메이션들이 엄청나게 쏟아지던 시대이기도 했고, 뭐 슬램덩크라든지 뭐 피구왕 통키, 뭐 또 뭐 있죠? 뭐 시간탐험대, 뭐 돈데크만 뭐 이런 거 나오는 것도 다 구십 년대에 나왔고, 에반게리온도 구십 년대에 나왔으니까요. 그런 컨텐츠들이 막 쏟아지던 그 천구백구십 년대의 이야기, 이야기로 일단은 방송을 해볼까 합니다. 이번 방송은, 음, 이천십팔 년 팔월 십일일, 네, 팔월 십일일 토요일을 예상하고 있고요. 음, 시간은 뭐 저녁 아홉 시에서 열 시 사이에 시작할 것 같습니다. 정확한 시간은 제가 다시 한번 또 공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. 항상 그 아이플레이 공식 카페 그리고, 음, 트위터를 통해서 그 라이브를 할 경우에는 시간을 알려드리고 있고요. 물론 구독을 해두시면, 네, 알람이 뜨기 때문에 훨씬 더 편안하게, 네, 그 방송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. 어, 약간 기대도 되고 떨리기도 하고 또 과연 이 방송이 재미있을지 없을지 엄청나게 많은 생각이 드는데요. 소재 자체가 저는 굉장히 재미있어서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특히 이제 저처럼, 네, 천구백구십 년대에 학창시절을, 학창시절을 <laughs> 겪었던 분들, 그리고 이제 구십 년대 컨텐츠에 대한 향수가 있는 분들, 뭐 에반게리온이라든지, 네, 무수히 많은 그런 애니메이션 컨텐츠에 대한 향수가 있는 분들, 그리고 일본 역사 자체에 좀 관심이 많고 어, 나는 한번 알아보고 싶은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재미있는 방송이 될 것 같고요. 아이플레이 팬들 중에서도 사실 구원의 반을 아직 플레이하지 않으신 분들이 많은데, 그분들이 좀 더 뭐라 해야 되지? 쉽게 조금 게임을 즐길 수 있는 어떤 그런 계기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네. 뭐, 아직은 제가 이렇게 기술이 떨어져 가지고 뭐 자막을 되게 잘 넣는다든지 아니면 이렇게 게임 화면을 동시에 잘 띄운다든지 뭐 그런 것들은 좀 부족하지만, 그래도 나름 이렇게 사전 준비는 꽤 잘 <laughs> 할 자신이 있으니까, 네, 사전 준비 차곡차곡 해서 재밌는 이야기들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그러면 저는 구원의 반, 구원의 반 재림조의 구십 년대의 이야기, 구십 년대 일본 배경의 이야기들을 준비를, 준비를 해서, 네, 또 다음 방송에서 보여드리도록 <laughs> 하겠습니다. 네. 그때는 지금처럼 녹화 방송이 아니라 실시간 라이브를 할 거니까요. 네. 지금처럼 어설픈 편집 같은 것도 <laughs> 못할 텐데, 아, 나름 걱정도 되고 기대도 되고 뭐 그렇습니다. 어쨌든 다음에는 구원의 반 재림조 구십 년대 이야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준비 잘해서 돌아오겠습니다. 그럼 그때 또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